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좋은 일들이 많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 삶 안에 감사의 기도의 제목들이 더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사업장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경을 묵상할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에 우리가 집중할 때도 있습니다만, 오늘은 예수님의 그 마음이 어때했는지를 집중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는 정말 놀라운 기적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놀라운 기적의 그 속에 있는, 그 중심에 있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해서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는 백부장의 그 믿음을 보시고 종을 치유해 주시는 장면이고, 또 다른 하나는 나인성에서 한 어머니의 독자를 살리신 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나누신 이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십니다. 그 가버나움에 들어갔을 때에 한 로마의 백부장의 종이 병들어서 죽어가고 있다라는 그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이때 백부장이 직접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 백부장과 친하게 지내었었던 유대인의 장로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요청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요청할 때에 사용하고 있는 그 단어들을 살펴보면 2장에서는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이 유대인의 장로들이 백부장을 소개할 때에도 5절의 말씀에 보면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2절에 나와 있는 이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되어 있을 때 이 사랑한다라는 단어는 존중하고 또 마음으로 아끼고 있는 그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 말씀에서는 사랑하고라는 이 단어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하는 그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백부장의 삶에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존중하는 마음과 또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이 이 백부장의 마음 가운데 담겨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던 백부장의 종이 병들어 있다라는 그 소식이 예수님에게 들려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이 종을 고쳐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백부장은 당시 로마의 백부장으로서 수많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큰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백부장으로서 권위를 가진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이라는 더 높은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 앞에 이 백부장이 겸손한 마음으로 또 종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엎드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나왔던 이 백부장에게 마음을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방인이면서도 정말 믿음으로 겸손하게 나왔던 백부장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감탄하셨던 것입니다. 백부장은 7절에서와 같이 나는 감히 주께 나아갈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9절 말씀에서 어떻게 이야기하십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행한 일, 내가 한 일들을 내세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 예수님께서 감탄하시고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는 그 믿음은 자기의 의를 내세우는 믿음이 아니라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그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나의 행한 일을 말하기보다 그 예수님의 권위와 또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전적으로 신뢰하며 나아가는 믿음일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 것입니다. 나아만은 이방 아람 왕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전쟁에서 수많은 승리를 거두었지만 큰 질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이방인으로서 이스라엘의 선지자였던 엘리사를 찾아가서 병을 고쳐주기를 원했지만 엘리사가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고 사람을 보내어서 요단강에서 7번 몸을 씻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처음에는 나아만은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는 없었지만 결국에는 자신의 권위를 다 내려놓고 그 믿음으로 순종함으로써 깨끗함을 낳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난 이 백부장과 또 나아만은 둘 다 이방인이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주님과의 직접적인 만남이 아니었지만 말씀에 대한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아만은 처음에는 순종을 주저했지만 결국에는 그 믿음으로 나음을 입었습니다. 반면에 백부장은 처음부터 아주 겸손한 태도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그 마음가짐으로 나아갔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이 예수님에 대한 신뢰의 마음이 필요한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그러한 전적인 신뢰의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그렇게 믿음으로 순종하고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그 마음이 향하는 줄로 믿습니다. 백부장의 종을 치유해 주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나인성으로 가십니다. 도중에 한 장례 행렬을 만나십니다. 세상의 모든 희망이 사라진 순간 어머니는 침묵 속에서 사랑하는 하나뿐인 아들을 잃은 그 슬픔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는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본문의 13절의 말씀을 보니 주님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하게 기적을 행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먼저 사람의 아픔을 바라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아픔을 보시면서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 슬픔을 대신 짊어지시겠다 말씀하여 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그 아픔을 보시고 그리고 그 아픔을 감싸 안아주십니다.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셔서 관에 손을 대시자 죽은 아들이 되살아납니다. 당시 그 시체에 손을 대는 것만으로도 부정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율법 안에 갇힌 그 부정함이 아니라 그 율법을 완성하는 생명이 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죽음의 자리에서도 절망의 자리에서도 예수님께서 그 아픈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니, 손을 대어 주시니 생명이 회복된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인생의 장래 행렬을 걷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꿈이 죽고 또 소망이 죽고 관계가 죽어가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마음은 죽어가고 있는 우리의 꿈을 향해, 죽어가고 있는 우리의 소망을 향해, 죽어가고 있는 우리 인간들과의 관계 가운데로 그 마음이 향하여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행렬을 멈춰 주시고 우리에게 다가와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픔을 보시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는 것이지요. 구약에서도 한 여인과 비슷한 상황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르밧 여인은 정말 심각한 가문 가운데에서 마지막 한 끼 식사만을 남겨둔 상황에서 엘리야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과 함께 그 음식을 먹고 죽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그녀에게 먼저 떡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하게 됩니다. 여인은 선지자의 그 말을 듣고는 믿고 순종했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밀가루와 기름을 끊이지 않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기적 이후에 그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죽고 맙니다. 그때 엘리야는 아이를 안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를 다시금 살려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이야기 모두 가운데 남편을 잃은 여인과 외아들이라는 같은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어머니 모두 절망에 빠졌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 주님께서 개입하시니 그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는 기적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여서 아들을 살려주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스스로 생명을 주시는 분으로서 예수님의 그 권능으로 직접 아들을 살려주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절망 속에 있는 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생명을 회복시켜주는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셨고, 예수님께서는 여인의 눈물을 보시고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믿음에 감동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마음은 아픔에 울리시는 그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 삶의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의 능력을 신뢰하면서 주님, 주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길을 가시다가도 여인의 눈물을 보셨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슬픔을 외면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혹시라도 지금 내 삶에 어떤 부분이 죽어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혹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하며 소리조차도 내지 못하며 기도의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예수님께서 향하였던 그 손길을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시는 마음입니다. 아픔 가운데 함께 하시며 아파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사랑의 마음입니다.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셨던 예수님, 여인의 슬픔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던 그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 또한 그 삶의 현장 가운데로 나아가서 동일한 믿음으로 또 동일한 눈으로 그 상황들을 바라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믿음으로 예수님을 신뢰하며 다른 사람들의 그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절망 가운데에서도 소망을 피워낼 수 있는 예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더 알기를 원합니다. 또한 아픔 가운데 슬픔 가운데 빠져 있었던 한 어머니를 바라보셨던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도 닮기를 원합니다. 누군가의 슬픔을 외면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눈길이 예수님의 마음과 눈길이 향한 곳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예수님을 신뢰하며 나아갔을 때에 그곳 가운데 회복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절망 가운데서도 그 상황을 바라보았을 때에 새로운 희망이 싹텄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믿음으로 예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하며 신뢰하게 하여 주옵시고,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주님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회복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우리 또한 우리 주변의 환경과 사람들을 회복시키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이 제주 지역과 제주 땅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제주에 있는 500의 교회가 또 각 교회 목회자들과 선교단체가 서로 연합하여서 이 제주의 복음화를 위하여서 힘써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제주 지역을 섬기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이 이 교회들을 통하여서 선교단체를 통하여서 함께 연합함으로 말미암아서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법환교회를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 삼아 주셔서 이 서귀포 지역을 더욱더 복음화시켜 나아가는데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서귀포 지역의 청소년들과 청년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청년들과 우리 청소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 따라 나아갈 때에 하나님, 이 세상 문화와 세상 가치에 빠져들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그 상황들과 힘든 어려운 상황들 가운데서도 복음 들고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 문화와 음란의 문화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만을 전하며 그 복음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청소년들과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제주 지역이, 이 서귀포 지역이 선교의 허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라에서 백두까지 복음화에 앞장설 수 있는 그 지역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이 서귀포 안에 이주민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주민 가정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하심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그 안에서 복음 들고 복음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가정들을 주께서 늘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베트남 빌리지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곳 가운데에서 믿음 생활하며 나아가고 이 먼 이국 땅에서 생활하고 있는 우리 귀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늘 은혜 안에 머물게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법환교회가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 학교 교육이 더욱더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며 지세풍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과 잘 연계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 교구와 구역이 잘 활성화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구역의 지도자들이 더욱더 잘 세워지고 사랑으로 구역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재직부서와 위원회를 세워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남녀 선교회를 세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재직부서 위원회 각 남녀 선교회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활성화되어지고 맡은 역할들을 잘 감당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모두가 다 기적이 상식이 되어지는 교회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예배에 힘쓰며 기도에 힘쓰며 말씀에 힘쓰는 우리 법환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역사회를 품고 섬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진리 위에 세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일상의 예배자로, 일상의 선교사로 파송되어져 나아갈 때에 믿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주님의 눈길과 마음이 향한 곳에 우리의 눈길과 마음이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